반갑습니다. 승스타 시온쌤입니다. 이맘때쯤 많이 하는 고민과 질문들. 항공과 준비 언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? 어떻게 해야 수시 1차에 끝낼 수 있을까요? 여러 대학에 합격한 항공과 선배에게 묻습니다. 1%가 다른 준비 방법 지금부터 공개합니다.
항공과를 준비한 기간은 어느 정도가 되나요? 를 물어봤네.
딱 1년 한 것 같아요.
아, 딱 1년?
네.
그러면 언제부터 언제까지 준비한 거지?
고등학교 2학년 겨울방학 때 2월부터 시작해가지고
음, 음.
수능 끝나기 전에 이제 마무리가 됐어요.
아, 그래? 그때 어떻게 준비했는지 혹시 기억나? 그러니까 4월 중간고사 끝나고 나서부터 이제 한 5월이 되겠지? 5월?
내신보다는 면접 위주로 준비를 많이 해가지고 학원 그 수업 같은 거 여러 가지 이제 특강으로 많이 열잖아요.
음, 음,
그래서 저는 그런 거를 좀 위주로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
그래? 그리고 이제 9월, 10월 달까지 준비를 계속 어떻게 했는지.
네. 한 5월, 6월쯤 됐을 때는 좀 지치더라고요.
음,
뭐라 그래야 되지? 좀 새로운 자극을 줘야겠다 생각해가지고 스터디도 학교 친구들이나 아니면 학원 친구들 모아가지고 많이 하고 이제 면접만 준비하다 보면은 좀 지루하기도 하고 저는 이제 내신이 좀 낮아가지고 다른 것도 좀 필요하다 생각해가지고 중국어 공부도 같이 했는데 그게 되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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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다 해봤다는 거네. 스터디도 해보고, 학원도 다녀보고, 과외?
네.
과외 같은 것도 해보고, 다 해본 건가?
과외는 이제 예쌤 1대1 수업으로,
만 이제 해보고, 그 장단점을 혹시 얘기해 줄 수 있니?
네. 약간 그룹 수업 같은 경우에는 다른 사람이 피드백 받는 거가 다 저한테도 적용이 되는 거여서 제가 만약에 답변을 그날에 준비를 못해도 다른 친구가 다른 답변을 했을 때 그에 대한 이제 피드백을 받잖아요.
음, 음,
그러면은 미리 내가 시작하기 전에 아, 이렇게 쓰는 거구나를 알고 시작하니까 그런 게 좀 편했고 1대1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면접이 다가왔을 때 진짜 내 답변만 가지고 피드백을 받으니까 훨씬 더 말이 더 정리가 잘 된다 해야 되나?
음, 음,
약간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